신앙은 내가 뭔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고 그리고 그 하신 일을 선포하고 고백하고 시인할 때 우리 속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하고 있느냐, 그걸 보면 여러분의 미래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말이 어디서 만들어지는가, 이걸 우리가 알면 말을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이 바뀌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먼저 바뀌어지냐 그러면 따라서 해볼까요? 생각이 바뀌어져야 합니다. 마음속에서 말이 만들어지고 말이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인격이 되고 그 습관이 우리의 삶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생각이 바뀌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온전하게 믿으면 생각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자신이 바뀌어지기 위해서는 내가 예수님과 붙어만 있으면 내가 바뀌어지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내 속에 영향력을 끼쳐서 내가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은 공짜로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변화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언어가 바뀌어지기 위해서는 생각이 바뀌어져야 되고 보는 것, 듣는 것이 바뀌어져야 되고 내 안에 예수님이 들어와 계셔야 돼요. 예수님과 연합해야 돼요. 예수님과 동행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할 때 우리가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게 되면 우리가 뭐가 바뀌어져요? 생각이 바뀌어지게 되고 능력이 임하게 되고 언어가 바뀌어지게 돼요. 그래서 부정적인 언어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요, 성령을 충만하게 받으면요, 언어가 바뀌어지게 돼요. 먼저 뭐가 바뀌어져야 돼요? 내 생각이 바뀌어져야 돼요. 내 자신이 바뀌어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연합해야 돼요. 말씀을 따라 말을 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언어가 바뀌어지게 되고 언어가 바뀌어지게 되면 인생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언어를 바꾸심으로 여러분 인생이 달라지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